오늘은 이제 어제까지 이제 그로스 2기 분들 같이 지내다가 트레이닝 다 하고 발주도 넣고 어제 저녁 식사도 굉장히 맛있게 잘 먹고 다 오늘 아침 새벽에 귀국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들 이제 보내드리고 저희 일정, 단독 일정을 좀 소화하려고 오늘 공장 한 세 군데 들릴 거예요. 한 군데는 원래 거래하던 업체인데 신제품 때문에 지금 협상차 가는 거고, 한 군데는 어제 방문했던 업체인데 오늘 발주 협의를 마무리 지으려고 팩을 이제 마지막으로 협상을 하려고 방문하는 거고요. 또 한 군데는 저희 뒤에 이제 태영쌤이 또 이번에 야심작을 또 하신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쪽 공장 방문해서 좀 서포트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 모든 상황들은 그 상황에 맞닥뜨려야 그 상황에 맞는 변수들도 만나게 되고 그 변수를 해결해 내릴 숙제가 생기고, 숙제를 하고 나야 그 다음부터 나만의 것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도와주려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라가 또 있습니다. 자라.
나 깜짝 놀랐어.
황소개구리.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황소개구리. 와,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와, 평소에 처음 봐.
와. 공장 사장님하고 식사하러 왔는데 카메라를 켜니까 당황해하네요.
안녕하세요.
되게 쾌활한 사장님, 여자 사장님이시고 남편분하고 같이 하는데 오늘 이제 샘플을 원래 준비했어야 되는데 준비가 안 돼가지고 내일 다시 올 테니까 벼락치기라도 빨리 해놔라 <laughs> 뭐 그런 푸시를 좀 했고, 본인이 미안한지 점심 살려고 지금 같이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한 4, 5년 전에 했거든요. 是上面应该喝点 啤酒，我是会有的。这位是和这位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들은 이제 출장 오면 운전 안 하니까 맥주 한 잔 반잔 하고 있습니다.
下午直播，工厂谈判直播，가장明显。第二个，你这个产品这个我就用拍照，也是这个软件拍照，一拍照以后，一直看出来，甚至这个产品它会自动韩国各，比如说淘宝啦、京东啊，外观的 各个细节给它让人拍过来。
이제 식사를 다 했는데 사장님이 기념 촬영을 같이 하고 싶다고.
내가 이거 앉으면 안 되는데 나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오늘 하루 만에 지금 공장을 세 번째 공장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공장 견학이 끝나고 그 사장님 방에 와가지고 차 한 잔 얻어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홍차를 이제 준비해 주시는데 이렇게 차를 또 준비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두꺼비도 아닌 것이 동전을 물고 있죠. 이렇게 여기 이제 복을 가져다, 재물운을 가져다 주는 이런 조형물들 갖다 놓고 차를 따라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우 근처 한 이우에서 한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공장인데, 이 사장님은 심천, 센젠, 심천에도 공장을 가지고 있고, 거기는 이제 자동 우산을 생산하는 공장을 또 운영을 하시고 계시고, 여기는 이제 수동 우산들을 주로 생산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공장을 오늘은 찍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오늘 여기는 저희 태영쌤이 발주하는 업체라서 공장 전경은 찍진 않았습니다. 옛날에 대비해서는 좀 많이 축소가 됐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직원이 200, 300명 넘게 있었는데 이제 공장들도 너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 축소된 경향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우 시장에 오면 늘 알 수가 있는 게 보통 가족 경영을 많이 합니다. 가족 경영. 그래서 이분도 남자 사장님이 지금 앞에 이제 앉아 계신데, 이분은 이제 공장 운영, 생산을 이제 담당하시고 있고, 실제 영업이나 이런 것들은 이우 시장에 있는 그 숍이 있죠. 샵이 있는데 샵에서 운영하시는 분은 와이프분이 영업을 담당하시고, 발주라든지 수주라든지 이런 것들은 와이프가 이제 분업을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보통 이렇게 가족 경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우 시장에 있는 팩토리를 찾으면 가족 경영인지 한번 물어보는 것도 또 거르는 필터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한번 팁으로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방송하는 장비들을 보여드리는데, 이제는 공장들도 이제 이런 왕홍을 라이브 판매를 하고 있는 추세로 바뀌어 버렸어요.
哎，老板，你这把握的好。年轻人他不会进来。젊은 애들은 이 방송 이게 우산을 구매 이렇게는 이런 시리즈는 구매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이제 공장에서 생산을 하면 이거를 이제 총판이나 지역 대리점을 두고 유통한다는, 여기서 A라는 곳에 주고 A라는 곳에서 B로 계속 분배해서 이제 공급하는 그런 스타일로 이제 많이 운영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걸 유통이라고 많이 불렀죠.
이게 나이 드신 분들 对啊。或者 我们那个订货的话，那种视频 还有产品你们拍 的照片，能不能也提供给我们？
근데 이제는 온라인이라는 게 발전하면서부터는 더 이상은 이제 이런 체제가 유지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통 단계가 줄다 보니까 결국엔 판매가가 싸지는 경향으로 이제 변해버린 거죠.
我们啊，反正그 동영상하고 사진 자기들이 잘 찍은 거 전송해 드리겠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장에서는 기존의 유통 방식으로는 시장 판매가를 맞출 수가 없는 구조가 돼버린 거죠.
제가 전달해 드리면 그러면 좋죠. 하면 그대로 올리면 되잖아요. 사진 다 할 필요 없잖아요. 예, 잘 됐네요. 一张照片视频拍一下，对，那太好了。
그래서 중국에서도 지금 그런 유통의 축소 과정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안 하면 공장도 살아남기 힘든 구조가 되었다.
예. 무인 사진 찍는 것이 자체 사진 찍는 것이 예쁘게 잘 나온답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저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마 저희 한국도 그 비슷하게 되겠죠.
전부 블러서 하니까.
그래도 한국이 조금 나은 거는, 한국은 그래도 많은 생산을 하고 있는 생산 국가는 아니잖아요.
왜냐면 우산도 그게 그 제품에 맞게끔 이렇게 잘 찍어야지 그걸 조절을 해야 된답니다.
대부분은 이제 수입하고 수출을 하는데, 수입하는 생활 품목이 되게 많죠.
여기서는 우산이 어두우면 어둡게 또 밝히고
그러다 보니까 유통구조를 저희 같은 온라인 셀러가 바로 들어가서 그 관계를 축소하고 managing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온라인 셀러가 더 각광을 받는 시대가 지금 열리고 있는 거죠. 중국에서 이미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전국적으로 벌어진 상태니까 판매가를 소비자에게 적당하게 잘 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거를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브랜딩을 하는 이런 브랜딩 방법, 이런 것들이 온라인 셀러가 가져가야 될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또 느끼고 가네요. 공장을 방문하면 중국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글로벌 시장이잖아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고 수출을 하는 나라가 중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원자재, 그 다음에 생산 공장, 인력들을 모두 갖고 있는 곳이 이제 중국인 건데, 또 여기 오면 글로벌적인 이제 시장을 공부하게 됩니다. 우산인 경우에는 말레이시아나 동남아 쪽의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죠. 그 이유인즉슨 결국엔 이제 우기, 비가 오는 기간이 긴 곳들은 소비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수요 시장은 물길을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기가 많은 동남아가 압도적으로 소비가 많다. 대신에 생활 수준이 높지 않기 때문에 고품질의 우산을 많이 팔리진 않지만 저품질, 싼 제품들이 어마어마한 양으로 판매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또 공부하게 됐네요. 그래서 우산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특성이 있더라. 글로벌적인 견해로 또 한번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비가 오고 있는데 우산 공장에 오니까 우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谢谢. 谢谢. 대박 나세요. 谢谢. 이제 공장 방문 다 마치고 또 저녁 식사하러 왔습니다. 간단하게인데 이 정도 <laughs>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오늘도 비가 오는데 바쁜 일정으로 공장 3개 돌고 협의할 거 다 협의하고, 이렇게 여행하듯이 돈 벌고 있는 게 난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
공장
오늘 본부장님이랑 김 대표님하고 세 군데 공장 갔다 왔는데요. 그 전에 이후에 오면 굳이 공장을 왜 가야 될까? 공장을 가게 되면 좀 위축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다도 많이 하지도 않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 공장을 가서 뭐 얘기를 한다는 게 좀 그랬는데, 오늘 막상 가보니까 가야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뭐 오다는 오다지만 그래도 사업을 하는 입장으로서는 가서 배워야 될 건 배우고 또 물어야 될 건 묻고 해서 확실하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는 거래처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도 했고 또 좋은 정보도 많이 얻어가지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공장 방문을 꼭 해서 좋은 시간을 갖는 게 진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노가다가 지금 디지털 노마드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힘들어 죽겠어요. <laughs> 네, 확실히 옆에 잘 붙어 있길 잘했다. 제가 뭐 일정을 좀 더 이렇게 연장해서 같이 따라 붙어가지고 구석구석 우리 복리 부장님을 따라가지고 열심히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아, 역시 스케일이 틀립니다. 너무나 많은 걸 보고 또 좋은 거 배워갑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틀린지를 얘기해줘야죠.
그걸 뭐 얘기해주면 안 되지, 그거는. <laughs> 왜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데. 뭘 자꾸 알려달라고 그래요. 안 알려줘요. <laughs> 머릿속에는 항상 있고 예전에 뭐 경험했던 부분이 많긴 하지만 사실 내 사업으로 직접 돌아보는 기회는 없었거든요. 거의 다른 회사에 소속돼서 남의 일을 해주고 내가 실무자로서의 역할을 했던 경험은 되게 많지만 이게 또 실제로 내 사업이라고 또 생각하면서 공장을 돌아보니까 또 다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또 많은 또 옆에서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우리 큰형님하고 우리 작은 형님, 우리 태영쌤 예, 또 뒤를 또 쫓아가야 안 되겠습니까?
지금 잘합니까 지금?
멋진 일정 소화하고 또 내일 모레까지 마무리 잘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이제 공장들을 투어하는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1688이나 이런 온라인에서만 해도 충분하지 않냐? 착각이죠. 어차피 사업이란 비즈니스라는 거는 사람과의 관계, 신뢰가 쌓이면서 그게 차곡차곡 복리로 쌓이는 건데 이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명확하게 얘기 드릴게요. 어제 제자분들한테도 잠깐 말씀드리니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소싱의 기준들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이걸로 한번 컨텐츠 요약해서 한번 찍어 드릴게요. 그런데 지금 오늘 짧게만 설명드리면 저는 공장 소싱을 주로 하고 다니거든요. 그 공장 소싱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제 상품을 소싱을 했죠. 소싱을 했는데 상품을 잘 팔았어. 그래서 업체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겨서 제2의 제품을 소싱을 하고 또 거래를 쌓아갔어. 그 다음에 독판권을 가지고 거래처와 만약에 계약을 했다. 그 순간이 어떤 순간이 되는 거냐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공장 하나를 사는 겁니다. 내 공장 하나가 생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정말 소름 돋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를 또 제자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니까 또 인사이트를 얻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시면 좋겠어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공장 만드는 방법. 그게 바로 공장 소싱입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이 재미를 느껴보시고 한 발 한 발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좀 자유로운 분위기로 얘기도 해야 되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때론 느리더라도 괜찮아, 나가면 돼. 어제보다 나은 내가 여기 있어. 오늘의 도전이 내일의 빛이 되어 어제의 작은 실수가 오늘의 나를 있게 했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진 나, 우리는 끝없이 올라가. 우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져. 어제의 나와 인사하고 차근차근 나아가는 거야. 오늘의 나를 더 사랑해. 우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아. 하루하루 꿈이 다가오고 있어.